없습니다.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찾았다고요? 근데 비쌉니다. 2배는 기본, 10배도 있네요.
마스크 상품을 전개를 하고 난 다음에 보통 30분 아니면은 상품이 다 품절되는 현상이 지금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 많던 마스크는 어디로 간 걸까요? 우리나라에는 총 123곳의 마스크 공장이 있는데요. 이 업체가 하루에 만드는 마스크의 양은 5에서 20만 장으로 하루면 800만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성인 5명 중에 1명이 쓰는 양이죠. 재고도 꽤 많습니다. 3,100만 장이나 있습니다. 그런데도 마스크는 구하기 힘듭니다. 이유는 판매업체의 싹쓸이입니다. 지난 3일 경기 안성의 한 마스크 공장, 빨간 승용차에서 남녀 3명이 내렸습니다. 손에는 사과 선물 상자가 있었는데요. 선물 꾸러미까지 들고 왔지만 빈손으로 돌아갔습니다. 선물도 먹히지 않을 정도로 업자들의 마스크 확보 전쟁은 치열한 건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다가올 미세먼지철을 대비하기 위해 미리 쓸어 담는 겁니다. 중국 업자도 가세를 했는데요. 몇 상자는 기본입니다. 품질 좋다고 유명한 한국산 마스크를 중국에 가져가기만 하면 돈이 됩니다. 마스크 제조업체에 수백억을 미리 내거나 수억 원을 들고 와서 이른바 현금 박치기도 불사합니다. 캐리어에 수백 개의 마스크를 챙겨 한국을 떠나고 있습니다. 하루 800만 장을 사서 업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재고가 3,100만 개라는데 다 어디로 갔을까요? 언제가 제일 비쌀지, 오늘이 좋을지 내일이 더 비쌀지 물량을 쌓아놓고 눈치 게임을 합니다. 언제 더 비싸게 팔릴지 간을 보는 거죠. 마스크를 찾는 사람은 많아지고 가격은 오르니까 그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사재기를 하고 마스크 값이 오르기를 기다리는 사람들, 과연 마스크 값은 오를까요? 이 단톡방을 보면요. 200만 개를 1,850원에 산다고 하자 곧바로 2,200원에 판다는 사람이 나옵니다. 400원 남짓하던 가격의 5배가 넘네요. 싹쓸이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마스크 생산도 삐걱삐걱합니다. 마스크는 부직포와 MB필터라는 재료로 만드는데요. MB필터를 구하기가 마스크보다 어렵습니다. 24시간을 돌려도 모자랄 공장들이 이 MB필터가 부족해서 손을 놨습니다. 국내의 MB필터 생산업체는 겨우 7개. MB필터 품귀 현상이 해결되지 않으면 마스크 생산도 어렵습니다. 그럼 언제쯤 마스크를 줄 서서 사지 않아도 될까요? 춘절 연휴를 끝내고 중국 마스크 공장이 가동되는 월말쯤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때까지 기다려주진 않겠죠?
여러 군데 다니다가 거의 여기까지 왔거든요. 근데 여기도 없다니까 좀 황당하네. <laughs> 그래 오후에 다시 오라는데 오후에 또 놓을 수 있을란지도 모르겠고. 근데 참 불편하네.
마스크를 써야 산다는데 구해야 씁니다. 국민들은 마스크 쓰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